일터소명 묵상 고린도전서 은사로 유익하게 하기 위하여. 영화 아마데우스를 보면 뛰어난 재능을 가진 모차르트를 질투하는 음악가 살리에리의 감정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살리에리가 그토록 열심히 하나님께 구한 음악의 재능이 새파랗게 젊은 모차르트에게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더구나 모차르트는 오만하고 신경질적이고 심지어 부도덕과 불경으로 똘똘 뭉친 망나니였습니다. 살리에리는 낙담하고 질투합니다. 하지만 당시 음악가로 최고의 자리인 궁정악장이 된 살리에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재능도 대단했습니다. 모차르트와 경쟁하려 하지 말고 재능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자신의 음악을 추구했다면 살리에리가 질투의 포로가 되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고린도 교회의 큰 고민거리였던 은사 문제를 다루는 바울은 가장 중요한 전제에 대해서 분명하게 강조합니다. 성령의 역사로 예수를 주로 알고 사는 인생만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에 대해서 논할 가치가 있습니다. 크리스천 직업인인 우리가 그리스도를 구원주로 믿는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에 대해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깨닫지 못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은사를 받을 자격이 있고 실제로 받았습니다. 은사와 직임과 나타나는 역사는 다르지만 그것을 주신 삼위일체 하나님은 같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모든 은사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그리고 은사를 주시는 목적은 교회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려 하심입니다.
성령님은 교회 공동체를 위해 다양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믿음, 병고침, 능력 행함, 예언, 영분별, 방언, 통역 등입니다. 기록되어 있는 은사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많은 은사들을 공동체를 이루는 사람들에게 주신 이유를 기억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위해 받은 은사가 중요하듯이 역시 구원받은 우리 크리스천 직업인들이 일터에 필요한 은사를 활용하는 일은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 다른 사람들과는 차별된 자신만의 탁월한 능력이 무엇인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직업인으로서 우리가 받은 은사를 어떻게 하면 최대한 발휘하여 우리의 일터를 유익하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고민해 봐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받은 은사는 무엇인가 돌아봅니다. 발견하여 개발한 것도 있고 아직 잘 모르는 은사도 있을 것입니다. 은사를 통해 어떻게 교회와 일터 공동체에 유익을 끼칠 수 있을지 확인하고 고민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제가 속한 여러 공동체에서 하나님이 제게 주신 은사를 발견해야 하겠습니다. 은사를 발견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은사를 더욱 개발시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그래서 은사를 통해 공동체에 유익을 주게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